안녕하세요, 자몽입니다. 오늘의 전략, 등잔 밑이 어둡다 갑니다. 여기 사십사 레벨 유저분을 보시면 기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딱 보시면 전형적인 대칭 배치거든요. 이 대칭충은 헤비주카로 혼쭐 내줘라, 그런 말이 있었거든요. 예전에 제 영상들 찾아보시면 분명히 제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. 대칭충은 헤비주카로 혼내줘라. 혼내주러 왔습니다. 이 친구 배치를 보시면 어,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강화대포 세 개가 전진 배치되어 있고, 여기 충격포가 딱 본부 앞에서 본부를 지켜주고 있거든요. 로켓 발사기가 좌우에서 쇼쇼쇼 때려주겠다, 뭐 요런 전략인데, 이 너무 눈에 띄는 약점을 갖고 있다는 거죠. 이 오른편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돌아가서 때리면 끝나는 겁니다. 그냥 볼 거 없어요. 바로 제가 말한 것 그 그대로 가겠습니다. 일단 요 충격포와 로켓 발사기 파괴해준 다음에 오른편으로 돌면 끝납니다. 요 충격포와 이 로켓 발사기예요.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. 아 맞네 맞네 맞네. 따다 부숴주고, 자, 여기서 중요합니다. 일단 이동 속도를 고려해서 주카를 먼저 내려줍니다. 따다다다다다닥 내려주고 이쪽 찍어주면서 여기다가 연막 충격, 연막. 오오오 축하드리 축하드리 축하드리. 오, 다행이야. 좋았어. 연막 연막. 어, 주카가 많이 안 죽었어요, 생각보다. 조금 더 뒤로 올까요? 이러면 끝난 거죠. 이 연막탄은 전사조합에만 쓴다는 편견을 버리세요. 헤비주카에도 쓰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 뒤로 돌아오니까 뭐다? 빈집이라는 거죠. 빈집을 보면 털고 싶은 게 사람의 욕구고 원초적 본능입니다. 그렇게 설계돼 있어요, 사람은. 빈집을 보면 털게끔. 뭐 컨트롤 따로 안 해주겠습니다. 가만히 냅둬도 지들 알아서 실컷 놀다가, 자 이제 그만 놀고 본부 부수자, 집에 가자 이제. 무난하게 깨줍니다. 뭐 거의 절반 정도 잃었죠, 병력을. 저보다 일 레벨 높은 유저를 헤비주카로 공격을 하는데 병력을 절반밖에 잃지 않았다. 굉장히 고무적인 결과라는 거죠. 뭐 자원을 많이 얻진 못했어요. 맞섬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정말 유의미한 자원을 획득하지 못했지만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. 오!
이 여세를 몰아서 맞섬까지 갑니다. 요 정도, 지금 남은 병력으로 요 정도 깰 수 있거든요. 깰 수 있습니다. 얘도 대칭충이네. 하, 대칭충은 또 헤비주카로 혼내줘야 되거든요. 또 일단 얘랑 얘 정도는 파괴해주는 게 좋아요. 어, 꽤 튼튼한데? 아, 이거 이 너무 아까운데 이거. 근데 여기도 로켓 발사기 한번 써줘야 돼요. 왜냐면 지뢰들을 좀 제거해줘야 되기 때문에. 따닥 제거해주고 헤비주카가 요쪽 상단에 내려주면서 얘는 충격포. 아, 이거 의무병이 한 개 죽은 게 크네요. 왜냐면 저 로켓 발사기를 버티려면 의무병이 계속 지속적으로 힐을 해줘야 되는데, 아, 이거 잘하면 못 뚫, 못 뚫을 수도 있겠는데. 여기 딱 올려주고, 아, 지금 주카 니 그거 때릴 때 아닌데. 정신 차리자. 정신 챙기자. 아, 주카의 주, 출혈 생각보다 큽니다 지금. 어, 이거 간당간당한데? 이러면 끝났죠. 하, 아슬아슬했네요. 잘 싸웠다. 난 박수로 보낸다. 굉장히 잘 싸웠습니다.